나이가 들며 귀가 잘 안 들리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기 쉽죠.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청력 저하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치매 위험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첫 번째 이유는 뇌의 과부하입니다. 소리가 잘 안 들리면 뇌는 그 적은 소리를 이해하기 위해 더 많은 힘을 씁니다. 그러다 보니 원래 기억과 판단을 담당하던 뇌 영역의 여유가 줄어들고 결국 전체적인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사회적 고립입니다. 말이 잘 들리지 않으면 사람들과 대화가 어렵죠. 그래서 대화를 피하게 되고 활동이 줄어듭니다. 이런 고립은 뇌 자극을 감소시키고 치매 위험을 약 두 배까지 올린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뇌 위축입니다. 소리가 들어오지 않으면 청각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 빠르게 약해집니다. 즉, 귀의 문제가 곧 뇌의 문제로 이어지는 것이죠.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. 청력 저하를 일찍 발견하고 보청기 등으로 보완하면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혹시 티비 볼륨을 점점 높이거나 사람 말이 울려 들리거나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더 어려워졌다면 그건 귀가 보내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청력 검사는 오 분이면 끝납니다. 귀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길, 지금부터라도 체크해 보세요.